안녕하세요, 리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미니마루님과 교환할 물건이 있어 생겨가지고, 이건 그냥 제가 덤 같은 거 소개하는 겁니다. 우선 포장은 3중 포장일 것 같아요. 3중 포장. 우선 첫 번째는 이렇게 그냥 띠봉투로 포장을 하고, 다음 안전하게 좀 트레이 봉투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인스로 마감을 하고, 마감한 거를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장지에 포장해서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덤 생긴 거를 소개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덤입니다. 이건 제가 회의했는데 그냥 여기 잘못 선이 그어져서 이렇게 꾸며봤어요. 덤이에요, 덤. 첫 번째는 레진 점토 복제본이에요. 이 크루아상이 진한 색 있죠? 진한 크루아상하고 진한 도넛 이 두 개가 레진이고, 요 연보라색 아이스크림하고 요 연한 크루아상이 두 개는 점토예요. 이렇게 4개 넣어드렸고요. 우선은 다 좀 꺼내고, 다음은 스펀지, 그냥 말랑한 스펀지예요. 이건 이렇게 잘 떼져가지고 붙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얘는 나팔꽃 씨앗입니다. 4개 드렸어요. 4개 정도 심으실 수 있어요. 화분 하나마다 하나씩만 해도 많이 심어지고, 이게 심고 자라면요, 시들잖아요. 그 시들면 거기서 또 씨가 나오니까 그거 빼서 또 계속 자랍니다. 이렇게 나팔꽃 씨앗, 저는 이거 그냥 있길래 드리는 거예요. 이건 부직포 스티커예요. 이렇게 떼집니다. 잘 떼지는데 전 지금 못 해드리겠고, 부직포 스티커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써있어서 이건 뒤에 떼는 부분이라 이렇게 그냥 해드렸어요. 얘는 수제 토핑, 파는 토핑, 조그만 토핑 스틱 믹스예요. 제가 수제 토핑은 롤케이크, 어묵 토핑, 쿠키 토핑, 김밥 토핑, 올리브 토핑, 어묵 토핑 말했나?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파는 거는 여기 수박 반 잘린 거 요거 2개, 그리고 아이스크림 모양 요거, 그리고 여기 I love you 써있는 거 있잖아요. I 한 다음에 하트하고 you 써있는 거 이거하고, 그리고 여기 수박 스틱 있죠. 이거 믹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있어요. 어? 이게 끝이구나. 이렇게 된 거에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담아주고 왔고, 스펀지 때문에 좀 부피가 항상 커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꾹꾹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덤. 제가 덤 드리는 이유는 제 거는 DIY가 조금 너무 소소한 것 같아가지고 똑같은 5개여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덤을 드리는 거예요.
덤하고 또 추가된 게 제가 깜빡하고 안 소개해드렸었는데 그때 전공편지 전체로 유튜브에서 후기 찍으시면은 전공 그 전체로 공유하는 편지고요. 얘는 미니마루님과 교환하는 거죠. 미니마루님만 방금 살짝 보여드린 건 미니마루님만 보시는 편지라서 그냥 네, 전체적으로서는 다 넣어보고 올게요. 네, 그리고요, 이렇게 좀 카드가 제가 그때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사용하던 카드라 조금 <laughs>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안에 편지를 넣고 이 위에다가 띠봉투를 넣어서 얘를 근데 또 추가 물품이 안 생기려나? 어쨌든 다 할게요. 네, 이게 원래 마감 용도는 아니어도 이렇게 마감은 잘 됐네요. 이렇게 그냥 보내드릴 수도 있고 뭐 박스 특봉 그런 거에 넣겠지만은 이렇게 한 번 더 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 빠이.